카가이라이드 오늘은 팰리세이드 2.2 디젤 풀옵션 편인데요. 아 오늘 수능 시험 보는 날 11월 14일 기가 한국에서 기가 제일 센 날이라 역시나 아침에 반짝 추위가 오더니 점심 먹고 나니까 햇살이 따뜻하게 이제 다가오는데 어쨌든 밖에 지금 기온이 아, 6도 아, 춥네.
6도입니다.
아, 아, 이 시승차 근데 애니메 영뜨가 고장나서. 음.
그 버튼이 조금 들어가 있는 예.
아, 그러니까 뭔가 고장났어.
네, 버튼이 안 울려요.
저희가 타고 있는 지금 팰리세이드 2.2 디젤은 풀옵션 4,750만 원인데요. 지금 8인승이어서 이거보다 더 비싼 차는 약 한 27만 원인가 더 내고 어, 2열을 독립으로 한 이제 7인승을 구매할 수 있는데 지난번에 트래버스도 탔었고 다음 주에는 이제 익스플로러 아재라이드 할 거지만 각각의 특징을 가지고 왜 팰리세이드가 이렇게 한국에서 인기인지 우리 얼마 전에 우리 저 3열을 태우기 위해서 등장했던 우리 인턴 오늘 또 유, 어, 3열 인턴 유호빈 등장.
3열 인턴입니다.
요즘 운전도 열심히 하고 있는 어, 어, 179cm에 92kg 한국인 평, 평균 체중과 키를 갖고 있는 어, 제가론 기절하겠지만
아, 그렇죠. 예. 네.
네.
173이라 맨날 키 작다고 어.
너무 부러워요. 키가.
가장 궁금한 이제 3열 뭐 우리가 이제 지난번 3월 달에 아재라이드 할 때도 테스트를 했지만 황선아 대표님이 거의 비슷해. 그 178에 한 80kg대시니까 근데 거기 맨날 자기가 용, 롱다리라고 롱다리라 주장을 하는데
아,
좀 다리가 좀 길어요.
저는 롱다리라고 따로 주장을 하진 않습니다.
어, 아무튼
3열. 공간은 무릎 공간은 충분한데 이게 의자의 길이가 짧다고 보, 짧다 보니까 이게 무릎이 계속 들려 있어야 하는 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차,
음, 그래서 그때 트래버스도 탔었으니까 트래버스 비교해서 얘기를 해주면
예. 트래버스는 아무래도 그 공간이 길고 이 시트도 시트 길이도 팰리세이드보다 훨씬 길었어가지고 이 정도로 무릎이 많이 들려 있지는 않았었는데 어 장거리로 이동할 때 이렇게 계속 무릎이 들려 있다 보면 그냥 앉는 게 아니라 그냥 엉덩이만 걸쳐 있다 이 정도의 느낌이라서 장거리 이동할 때는 서열이 가장 낮은 그런 사람들을 앉기 위한 용도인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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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어린애 아니면, 음, 음,
저 같은 성인은 3열에 태우는 거는 실수로 하는 그런 <laughs> 실수하네.
음. 아, 아니 실수가 아니라 내보낼 사람.
아,
회사에서 내보낼 사람.
저는 내보내야 돼서.
보통 그런 체격의 성인을 그 자리에 태우지는 않죠.
그러니까 악감정 있는 사람을 태우는 자리다.
그죠.
어, 어.
회사에서는 악감정이 있거나 어 집안에서는 시끄러워서 꼴보기
그걸 또 세 명이 타게 만들어놨는데 세 명이 탄다는 건 정말 있을 수 없는.
네, 세 명은 그냥 형식적인 것 같고요.
어.
세 명은 절대 타기 힘든 그런 크기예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무릎이 많이 들리기 때문에 이 허벅지가 떠 있어서 어.
이게 이렇게 이렇게 앉다 보면은 무릎이 거의 요 사이에 주먹이 두 개 정도 들어갈 정도니까 예.
음. 그러니까 사실상 팰리세이드도 3열은 비상시 잠깐 뭐 밥 먹으라고 2, 30분 타고 이런 거지 이걸 3명 3열 타고 여행 간다 이건 절대 아, 어린아이 아니면 불가능한.
아, 삼, 여행은 음, 여행은 불가능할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트래버스는 3열 충분히 어른이 탈 수 있었던.
충분히 어른이 여섯 명이 타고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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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 일곱 명이.
여행을 갈 수 있을 정도였는데 팰리세이드는 여섯 명 타면 그냥 밥 먹으러 가는 정도?
음.
예.
음,
사- 그러니까 사실상 이 시승차도 현대차에서 시승차 줄 때도 아예 3열은 다 접어서 위에다가 이제 고무판 다 깔아가지고 쓰지 마라 뭐 거의 그런 분위기였는데 어쨌든 3열은 트래버스 압도적인 한판 승.
그치요.
어,
음.
네.
팰리세이드는 그러면 넉넉히 4명이 타는 용도로 봐야 되나. 그렇게 말하면 싼타페도 충분한데 싼타페 3열은 아예 못 쓰니까 트래버스의 매력이 이게 3열 쓴다는 거였는데 아 근데 이 차 역시 타보니까 사고 싶어.
아,
어, 올해의 차 받을 만한 정말 운전할 때만 주차할 때 또 사기 싫었어.
아,
우리 아파트도 새 아파트인데 주차장이 230밖에 안 돼서 어 주차하는 순간 아 기사 두고 타는 차다 이거 빈 곳을 세 번이나 그냥 지나쳐야 한 느타가 아니다 이거 해가지고 나는 내릴 수 있는데 상대방 민폐가 되니까 앞차가
맞습니다. 또 옆에 카니발이나 뭐 렉스턴 뭐 이런 거 서 있기라도 하면 그때는 내리기가 정말 힘들죠.
아,
다른 자리를 찾아봐야 돼.
아니 그냥 소나타 그랜저 돼 있는데도 어 하나가 너무 정중하게 대놔서 그냥 이렇게 대놓으면 참 어렵더라고.
음.
역시 또 이거 타고 운전할 때 너무 좋은데
네. 이런 외관에 이런 인테리어를 가지고 있을 거라고 생, 상상이 잘 안 됐어요. 저는 처음에.
음.
되게 막 우- 울그락불그락한 그 공룡처럼 차가 생겼는데.
되게, 예. 그러니까 트래버스는 딱 보면 아, 저 차?
음.
아, 인테리어 저렇게 생겼을 것 같아. 하고 타봤더니 아, 진짜 역시군 이랬는데 이 차는 뭐 거의 뭐 세단 버금가는 수준의 인테리어를 가지고 있으니까 네.
나도 밖에서 팰리세이드 타는 사람 보면 아유 저렇게 못생긴 차를 저 사람 왜 샀을까 하다가도 타면 또 어, 이 차 사고 싶네 이렇게 바뀌더라고. 앞모습은 정말 우리 김태환 디자이너님 말씀대로 도도새. 텔룰라이드랑 비교하면 팰리세이드 거의 안 팔릴 것 같아.
음.
그래서 현대가 펠- 텔룰라이드를 못 갖고 오게 한다고 노조가 아니라 현대차에서 기아 <laughs> 텔룰라이드를 못 갖게 한다고 경영진이 판매 쪽 국내 판매에서 어, 뭐 그런 얘기도 들리지만 텔룰라이드 외장 아니 그러니까 외관 디자인을 비교하면 난 내장도 텔룰라이드가 더 좋은 것 같은데 이 운전석 옆에 이 SUV 손잡이 봉도 있고
아, 이게 아- 이게 안 팔리니까 그러면 네. 네. 또 텔루라이드 이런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컨셉은 비슷한데 약간 좀 더 SUV스러운 터프하게, 예, 터프한 모습.
음. 그러니까 SUV스러워. 음. 예, 또 운전석 딱 손잡이. 우리가 그 봄에, 봄에 3월달에 탔던 시커먼 시트보다 이 그 브라운 아니야 베이지 컬러?
어, 네. 저, 네, 약간 light gray, warm gray라고 하는데 정말 화사하고 일단 되게 고급스러워요.
어 라이트 그레이. 음. 음.
한눈에 봐도 느낌.
그리고 요거 알칸타라는 아닌 것 같지만 그때 그 직물로 짜진 너무 싸구려 같은 거에 비해서 이 천장 마무리나 이런 데가 굉장히 고급스러워.
음, 네.
어, 깜짝 놀라서 너무 기분 좋아서.
근데 이 3열에 요 플라스틱 부분이 이 그 스웨이드라고 해야 되나요?
음.
이
음.
네.
부분하고 너무 격차가 심해서 되게 그 이 플라스틱의 질이 안, 안 좋아 보이는
음. 음.
대조가 돼서 더 싸구려틱해 보이는 느낌이 좀 있죠.
예.
이거 아마 이게 현대 브랜드이기 때문에 현대는 또 싸구려 티를 안 내주면 아마 내가 보기에 그런 것 같아. 제네시스와 다른 우리는 현대다. 그래도 이, 어, 이게 뭐야. 이거 뭐라고 해야 되나. 이 권색.
네, 네이비.
예. 어, 네이비 블루.
네.
예. 요 색깔 매칭 굉장히 좋은 것 같아. 하지만 또 팰리세이드의 압도적 한판승 트래버스와 익스플로러에도 절대적으로 우위인 내장재와 편의장치.
음,
그래도 뭐 이렇게 싸구려 플라스틱도 있지만 그래도 만져지는 데는 거의 고급스러운 재질로 마무리를 했다는 점에선 우리 댓글에도 붙었던데 유튜브 댓글에 저 트래버스 인테리어 안에 잘라야 된다고.
맞습니다.
아 그러니까 펠- 나쁘다는 건 아닌데 페, 팰리세이드에 비하면
네.
팰리세이드가 너무 월등하게 좋다 보니까
음,
그리고 또 트래버스가 내장재, 내장의 소재는 그다지 나쁘지 않았어요. 느낌이 실제로 이렇게 손에 쥐었을 때, 만졌을 때 느낌은 나쁘지 않았는데 디자인이 좀 투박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안 좋게 느껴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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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긴 뭐 트래버스도 조립 품질이 나쁘진 않았는데 물론 익스플로러가 더 이거보다 최근에 나온 차이기 때문에 음, 조금 비교를 또 다르게 해봐야겠지만 BMW와 달리 그리고 뭐 소나타도 너무 K7도 코딱지만한 버튼을 만들어놨지만 이건 미국 사양 개발해서인지 다 버튼이 큼직큼직해서 그렇게 많지도 않고
네. 네. 일단 뭐 눈에도 잘 들어오고 조작하기가 편해서
음. 아, 근데 엉뜨와 통풍을 같이 쓸 수 있게 해놓으면 좋은데 통풍이 되면서 엉뜨까지 같이 되면은 저기 하나밖에 안 되더라고.
네.
뭐 저 버튼식 기어 변속기는 뭐 우리 시승차라 몇 번 안 타는 거지만 금방 익숙해지더라고. R 나 어제 주차장 들어갔다 몇 번 아이고 아니다 다시 나왔다가 하는데도 뭐 이렇게 헷갈리지 않는.
음.
단지 그 부분이 있더라. 잘못 눌러서 R을 누른 줄 알았는데 D를 확인 안 하고 했다가 어이 훅 밟았다가 앞으로 깍 팍 가는 말에 깜짝 놀란 적은 있었지만 그거는 내 차여도 실수할 수 있을 것 같아.
네. 아,
뭐 갑자기 그 순간에 전화가 왔다든지 딴 생각했으면.
음, 어, 혼다 차에서 그걸 되게 잘 해놨었는데 오디세이나 이런 데서 이렇게 눈에 한 번에 보이는 식으로 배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예전에 소나타처럼 기존 기어 레버 있는데 그냥 누운 위치로 달면 한번 시선이 가야 되는 단점이 있는데 이렇게 좀 세워놓거나 아니면은 약간 각도를 주면 오작동의 우려도 좀 줄어들겠죠.
음. 그랜저도 버튼식 기어 변속기로 나오지만 밑에 공간 되게 잘 만들어서 버튼식으로 한 그 매력이 있더라고요.
네.
저번에 소나타처럼 이상하게 바보같이 해놓지 않아서
하단 공간에 뭐가 들어가나 했었는데 마트에서 흔히 보시는 딸기 팩이 4개가 들어가고요.
한 박스.
어.
네, 뭐 양념치킨 박스가 <laughs> 2개 이상 들어가는 되게 넓은
맞다. 트래버스 2열에 이거 없었잖아.
예.
아, 네. 커튼 없었습니다.
어.
네.
아, 얘도 싼 모델은 없지만 트래버스는 상위 모델에도 이게 없었어.
아, 근데 그 무풍 에어컨 모드가 있어서 그, 그 부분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
다른 차에는 없는 부분이었는데,
어디 있어 그게?
이게 이렇게 조절하 이렇게
이거 닫는 걸로?
네, 벤트에서 조절하시면
어, 거의 모르겠는데.
약간 간접 분사식으로 바람이 나올 수 있게 돼 있어서.
어. 똑같네 뭐. 황순아 오빠 그때 황순아 대표 이거 트래버스 타고 막았는데 바람이 왜 나와 이러잖아. 얘도 막았는데 바람 다 나와. <laughs> 이게 내구성의 문제인지 시승차 관리의 문제인지 모르지만 2열 이 열선 안 돼가지고 아까 내가 어이
어, 그거 한동안 계속 여름이었어가지고 그거 쓸 일이 거의 없었을 텐데.
그러니까 어, 쓸 일이 없었고 최근에 작동하지 않았을까.
네,
우리 3열 오늘 오프로드도 할 건데 불곡산 가서.
아 3열에 저기 손잡이가 없어가지고
네.
아 맞다 아까 그 얘기. 어.
지금도 계속 흔들리는데 이제 짚고 가고 있거든요.
네.
어, 앞에 보기 싫은 매니저 부장님 탔으면 부장님 목 잡어.
아니면 여기라도 이렇게
<laughs> 나 안 나가 이러면서 목 잡어.
앞에 2열을 부, 부여잡고 가야 돼. 예.
이 2열을 잘못 잡으면 이 그 타고 내릴 때 그 원터치로 접히는 버튼이 눌릴 수가
음.
아, 그거 파일럿이나 익스플로러나 이런 차들은 그게 주행 중에는 안전상 안 되게끔 설정이 돼
있어서
음.
있는데 이 차는 원터치가 주행 중에도 작동이 돼요.
여기서 편의 장비를 더 달, 달아달라면 뭐가 있을까?
풀 디지털 디, 클러스터가 아닌 이상 그 두 개 말고는
네, 그쵸. 그리고 그때 네, 심지어 또 다 있는 옵션이에요, 그거.
Night vision? Night vision? Night vision 있다고?
아니, 아니, 그 풀 디지털
어.
풀 디지털 있잖아요.
클러스터.
아
북미형에는 있어요.
아, 북미요.
네, 우리나라에만 안 들어왔어.
북미형에 있구나. 3열 손잡이.
어, 3열 손잡이.
어, 오케이. 그거 뭐. 어.
네.
마사지 기능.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마사지 기능.
마사지 시트.
어. 아, 그 다음에 이거, 그, 운전석 틸팅이랑 그걸 이제 전동식으로 해주면은, 음, 전동식이 아니더라.
네, telescopic이 네, 수동입니다. 전시 변경.
근데 하긴 뭐 저, 전, 자기 자가용이라면 핸들 고정시켜 놓고 거의 안 쓰잖아.
그죠? 그치요.
그리고 이 차도 인스퍼레이션 트림이 나올 거라는 분석이 있긴 했어요. 그래서 아마 인스퍼레이션, 싼타페처럼 인스퍼레이션을 추가하면서 부족한 옵션을 꽉꽉 채워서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요.
뭐 부족한 옵션이 없어서 아, 이게 뒤에 옆에 또 3열은 2열은 제가 안, 앉- 아직까지 안 앉아봐서 자세히
음.
음,
모르겠는데 3열은 옆에 또 타이어 소음까지 들어오다 보니까 원 기자님의 목소리가 잘 들어오지 않는.
음.
아, 맞아요. 제가 예전에 출시 행사장 때부터 그렇게 느꼈었는데 확실히 어느 일정 속도 이상, 특히 80km 이상 넘어가면 바닥 소음이랑 풍절음이 더해져가지고 확실히 소음이 커지는 경향이 있어요.
아, 우리, 어,
그리고 특히 이 차 이중 차음 유리를 적용하긴 했는데 앞좌석 1열만 돼 있고 2열부터는 이중 차음이 없어요.
음. 그치, 이거는 그러니까 현대차의 현대 대중 브랜드를 그대로 보여주는 거고, 운전석 중심이고,
네. 네, 엄마 아빠는 모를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1열은 조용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기능을 넣어놨죠. 후석 대화 모드.
어, 후석 대화 뭐도 우리 해보겠지만, 어쨌든 바닥성 꽤 올라오네.
네. 잘 들리시나요?
아 이게 잘 들리는데 이, 이 후석 대화 모드에도 이 그 밖에 소리가 이
야호! 메아리.
네.
마이크로도 들어오는 느낌이에요.
아, 밖에 소음이
예, 예, 예.
아, 그게 또 그대로 전달된다.
그러네. 예.
네, 그게 그대로 전달돼가지고
이게 음성만 깔끔하게 전달하진 않다 보니까 홍 기자가 말했던 박물관의 해설가분들이 차고 계시는 그 스피커, 예, 기가폰, 기가폰.
예, 그 아, 네,
예, 역시 그 느낌 나는 것 같아요. 이거 사파리용인 것 같아요.
이건 이거 철저히 뭐 미국 미국 사양으로 만든 게 이 후속 대화 기능이지. 우리나라 사람들이 뭐 이거 하나
진짜 소통이라기보다는 후석 대화가 아니고 후석 통보 모드인 것 같아요.
뭐 통보 내지는 어, 잠 깨우는 어, 대화하지 말라고 USB 포트도 다 3열까지
예.
네, 3열까지 다 마련을 해놨고 네, 트래버스도 3열까지 다 마련을 해놨었었어요.
다 만들어 놨고 그때 트래버스 있었나? 아 음. 어쨌든 근데 나도 어제 이거 오랜만에 디젤 운전해보면서 야 정숙성은 상당히 괜찮다. 근데 연비는 시내 주행하니까 한 10?
음.
좀 고속도로 타니까 연비 얼마 나와?
연비 지금 한 12 정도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12, 13 나온다는 게 맞네.
네.
그렇게 말하면 우리 가솔린 탈 때도 연비가 시내에서 한 8, 8 좀 나오거나 뭐 이랬으니까 그때 우리 나오면서도 그 얘기했지만 한 150만 원 더 주고 디젤을 살 필요가 있을까?
네.
제가 개인적으로도
3.8 그 사연이렇게 직분사 대신 연비 한 30%더 좋다는 것 때문에 그 얘기했는데 호비는 디젤 no였잖아.
음.
네, 저는 디젤을 또 별로 안 좋아하는 스타일이기도 한데 굳이 또 거기다가 돈을 더 주고 디젤을 타야 하나라는 의문점이 들기는 했어요.
음.
근데 어,
근데 판매량을 보면은 디젤이 훨씬 많이 팔리더라고요.
70%가 70%가 디젤이니까 근데 이제 무시 못할 연간 세금이 2200cc랑 3800cc 하면 얼마야?
그쵸.
이제 가솔린이 더 내야 된다는 거니까 3년 타면 한 100만 돈 100만
네.
3년 타면 100만 원이니까 또 그것도 무시 못한 가격이긴 하죠.
원인데 근데 연비 근데 요소수 뒤에 또 요소수 들어가잖아.
예, 요소수 넣어야 됩니다. 네.
귀찮아가지고 한 8,000km마다 넣어줘야 되는데
음. 약간 거기서 오는 심리적 압박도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 디젤은 2200cc인데 얘는 3300, 뭐 3000cc도 아니고 갑자기 3800cc니까
3,800.
음 얘가 아니고 걔 우리 저번에 탔던 걔.
어, 배기량의 엄청난 차이에서 오는 그런 심리적인 압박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하여튼 나, 나는 근데 가솔린 그때 반응 나쁘지 않아. 뭐 어, 파워풀한 뭐 터보도 아닌가 파워풀하진 않았지만 정숙성과 등등을 감안해 보면
네. 네, 그 저희가 그냥 쉽게 말해서 가솔린과 디젤이 거의 다른 차 같다라고 말하는데 사실 그게 과장이 아니고 정말 이 차는 가솔린과 디젤이 정말 다른 차 같아요. 그래서 가솔린이 훨씬 더 고급스럽고 좀 더 부드러운 주행 질감, 특히나 이렇게 가족들이 같이 이용하는 차 같은 경우에는
음, 아 이거 지금 저 후속 대화 지금 하는 거야 지금?
아, 지금 껐습니다.
어쩐지 안 들려.
안락함이 상당히 중요해지는 차급인데 네, 가솔린이 그 점에서는 훨씬 압도적인 것 같아요.
네, 마이크로 방송해 주세요.
더 주고, 네, 돈을 더 주고 더 안 좋은 차를 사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아예 차 다르다. 나도 이거 아 역시 뭐 연비와 등등은 초반에는 가서 디젤 사겠다라고 하다가 요소수 넣어야지 등 R엔진 내구성 question 이런 거 생각하니까 그냥 하여튼 타보면 한 500만 원, 뭐 풀옵션까지는 안 가더라도 싼타페보다 500만 원 정도 더 써서 3천만 원대 후반이나 4천 초반에 팰리세이드 사고 싶겠다.
음.
뭐 그런 생각이 드는 단 주차할 때 빼고.
이게 간편하게 트림을 딱 두 종류로만 해놓고 그 이제 또 powertrain만 따로 고- 이렇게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게 해놔가지고 싼 트림, 비싼 트림 이렇게 딱 두 개만 나눠져 있어. 그것도 되게 좋은
낮은 트림이랑 높은 트림이 가격 차이가 되게 많이 나요, 생각보다.
응.
정말 좀 세분화해서 사고 싶은 분들은 오히려 그게 안 좋을 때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지금 신청해도 내년 뭐 6월? 내년 거의 여름 때 받아야 된다는데, 어우.
네, 아직도 대기가 줄어들지 않고 있는 게.
8개월 정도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8개월이니까 11월 지금 신청하면 내년 6월 아니야. 아, 무슨 자동차 집을 짓냐, 집을 지어. 아니, 8개월인 집도 짓는데. 아, 참 재밌는 나라야. 어쨌든. 오늘 우리가 이제 그 오프로드를 이걸 해보려고 그러는 게 무슨 팰리세이드 뭐 하체를 뭐 그지 같아 쓰레기다 이런 뭐 얘기들이 많은데 파노라마 선루프니까 앞에 선루프 열고 한번 오프로드 갈 때 진짜 그래 그때도 뻐걱 소리가 난다면은 강성에 좀 문제가 있는 거지만 현대가 그렇게 허술한 회사가 아니거든.
네.
얘는 안 열리잖아.
네, 뒤에는 그냥 글라스 루프입니다.
어. 하체라는 거는 엔지니어에서 고민해서 결국 답을 내놓은 거고 그런 것들을 고민하는 게 기술력인 건데 감히 뭐 무슨 하체를 평가한다는 것 자체가 조립 품질을 검사한다는 거하고 또 다른 얘기라.
음.
그냥 싼타페를 늘려서 만든 차인데 좋아봤자 얼마나 좋겠냐 이런 식으로 이제 비판적인 의견을 내놓더라고요.
그게 얼마나 웃겨. 세, 5 시리즈를 늘려서 7 시리즈를 만드는데. <laughs> 그거 같은 얘기인데 참. 자, 우리 이제 3열 유어벤 인턴을 내보내기 위해서 3열에 태우고 오프로드를 가고 있습니다.
네.
이제 곧 오프로드에 진입합니다. 팰리세이드 3열의 오프로드 체험기 Let's go. 이거 터레인 났어.
아, 터레인 모드를 저희가
아, sand mud?
머드.
Mud 정도에 나야 될 것 같아.
네, 머드로 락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락은 없잖아. 어. 이게 상시 사륜이잖아.
네.
아니, 그러니까 아니 거의 전륜 베이스니까 거의 전륜.
아, 네, 이 차량은 진짜 확실히 그 험로 주행용이라기보다는 그냥 주행 안정성 향상을 해주는데 의미가 있는 사륜이 탑재되어 있죠.
음. 그냥 자신감을 줄 뿐이지 쓰지 말란 얘긴데. 우리 여기서 랭글러 했었잖아 그때.
네.
이거 구동력 지금 나오고 있는?
네, 구동력이 거의, 어, 전륜이랑 후륜이 거의 비슷한 비율로 지금은 나오고 있습니다.
주로 어디로 가 있어? 머드로 노니까.
네.
어 이거 뭐야 오프로드 뭐 이래 이거. 거의 떨컹거리는 것도 없고. 낙엽 쌓인 길이네 이거. 아. 어씨 오프로드는 맞네. 물 먹고.
어우, 우린 잘 참고 있어.
어때요, 3열?
3열이요?
할만해요?
아, 버티고 있기가 힘들어요.
어, 그거 우리 후속 대화 모드.
아, 아 이거 근데 음악을 듣거나 라디오를 들으면 이게 안 돼요. 후석 대화 모드가.
어, 그러니까 껐다가
음.
네, 껐다가
어, 뭐 절대 차, 차체가 뭐 휘거나 이런 뭐 삐걱거리는 증상 없네.
네, 지금 썬루프를 한번 열고 가봤는데도
근데 역시 승차감은 이게 전체적으로 트래버스 수준의 말랑말랑함.
어.
모르네. 그러니까 진짜 그 뒤에 손잡이 없으면
제대로 잡고 가고 있는데. 와우. 어.
오, 오. 아 근데 저건 역시 어지러워. 저걸 보고 운전은 못해. 저 모니터에 카메라 영상을 보면 어지러워서 못해.
네. 근데 어디 뭐 어디 낚시를 가거나 좀 약간 약간 오지로 뭐 캠핑 같은 데 갈 때는 충분히 성능 제 성능은 발휘해 주는 것 같아요.
응, 음, 음.
이게 워낙에 도로가 잘 돼 있는 나라니까.
야 그럼 이거 BMW X7으로 오면 지가 알아서 기- 뒤로 나가겠네.
아, 예, 맞- 예, 이런 상황에서도 충분히 예.
어, X7, 어, BMW 의문의 1승. 팰리세이드 시트가 딱딱한 것 같아. 오래 앉아 있으니까 꽤 딱딱한. 한 시간 정도 이상 앉았더니 어. 승차감은 트래버스보다 조금 딱딱한. 그래도 부드러운데 어, 도끼리 개끼리 정말 충분히 부드러운 승차감.
음,
트래버스만큼 물컹물컹하지는 않지만 어, 익스플로러 궁금한데.
음,
음.
뒷좌석 각도 조절도 되게 많이 큰 각도로 이렇게 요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누울 수 있으니까
음, 맞아요.
음, 아, 잘 누워서 편안하게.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누워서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음.
그게 G4 렉스턴이 의외로 되게 많이 넘어가더라고요, 뒤로.
QM6가 페이스리프트 되기 전에 reclining을 지원을 안 해서 욕을 되게 많이 얻어먹었던.
음, 네. 오, 예, 오너들이 불만이 엄청났었죠. 우리 유호빈 에디터가 강조한 이 스티어링 휠 한가운데 현대 로고
아.
아,
너무 커요. 이게 왜 <laughs> 아니 이 스티어링 휠 디자인이 싼타페랑 거의 똑같 그러니까 똑같은데 싼타페는 이렇게 크지 않거든요.
음,
네, 근데 얘는 이상하게 커요. 그리고 심지어 앞뒤에 있는 그 외부에 있는 로고도 제 유난히 커가지고 그 뭐라 현대를 강조하는 느낌?
음, 음.
우리가 이런 차 만들었어.
대형 SUV야, 뭐 이런.
네, 코만 보이더라고요.
음,
근데 요번에 또 아이오닉 페이스리프트 한 차를 보니까 그 차도 현대 로고가 이 차만큼 커져서 어, 멀리서 보면은 정말 코만 보이는 그런 차량이 트래버스랑 가장 많이 비교되는 것 중에 하나는 주행 보조 장치가 굉장히 넉넉하게 들어가 있어서 일단 기본 모델에도 차선 이탈 방지, 이렇게 자동 긴급 제동 같은 최신 안전 장비는 자, 기본으로 다 달려 있고요.
음, 음.
거기서 이제 추가금을 지불하면 차간거리 조절해주는 adaptive cruise control이 추가가 돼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죠.
HDA까지 전부.
음, 네. 고속도로 주행 보조까지 다 달리고 stop and go. 그래서 막히는 길에서 차량이 스스로 제동을 했다가 다시 출발을 해주는 그런
다.
아니, 출발 안 하던데?
장치까지.
이거 멈추면 띵 소리 나서 지가 해줘야 돼.
아, 이거 원래 그게 예, 버튼이나 악셀을 살짝 밟아줘야 되는데 그게 법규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들어간 기능으로 알고 있습니다.
응. 버튼 눌러줘야 돼, 저. 응. 어, 응, 음, 음.
왜냐면은 그 신호 위반할 경우에 얘가 대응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내, 어, 옛날 그때 뭐 M, MK 제신가 나 그거 타다 죽을 뻔했다니까.
어, 네.
오늘도 골 때렸던 게 그거였어. 출근할 때 내 차에 앞에 있는 애가 갑자기 이- 이쪽으로 빠지니까 앞에가 뻥 뚫리는데 저기 빨간불 들어온 거야. 근데 얘가 갑자기 내가 90km로 맞췄는데 90km로 아! 그러니까 고속도로나 자동차 전용도로에서 써야지 시내에서 잘못 쓰고 괜히 딴짓하면은 내가 골로 가는 게 아니라 딴 사람도 큰일 나게 할 수 있는 그게 더 큰 문제지.
네, 맹신하기에는 확실히 주행 보조 장치라는 말처럼 어, 막 맹신하기보다는 확실히 그냥 주행할 때 편의성을 높여주는 정도의 편의사양으로만 생각하시는 게 맞습니다. BVM, blind view mirror인가요, 이게?
음.
근데 이게 가운데 나와서 아직 그 계기판에 사이드 미러가 나와요라는 게 머릿속에 잘 인식이 안 돼서 그런지 그냥 자꾸 고개 돌려서 확인을 하게 돼서 얘를 잘 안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정작 차선 변경할 때.
아 이제 수능 시험 끝날 때네. 한 시간 있다 끝났네. 4시. 한국의 기가 제일 센 날인데 우리가 현대 대형 SUV 팰리세이드를 가지고 또 카토크를 즐겨봤습니다.
네.
다음번에는 이제 아- 아재라이드 포드 익스플로러를 가지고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익스플로러 때 또 만나요.
또 만나요.
어, 후빈 3열 등장.
아, 저는 안녕.